반갑습니다. 최성호입니다. 자, 오늘은 본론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지난번에 결론을 어떻게 잘 쓸 것인가 얘기를 했었죠. 결론은 결국 자신의 생각, 자기가 말하고자 하는 바의 핵심을 의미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데 단도직입적으로 결론부터 쓰는 것이 중요하다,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럼 본론은 무슨 역할을 하는 것일까요? 그러면 본론은 어떻게 써야 되는 걸까요? 일단 본론의 역할부터 생각을 해봐야 돼요. 본론은 글 전체의 몸통 역할이죠. 중요한 내용을 아, 담고 있어요. 우리가 어떤 책에 대해서 읽고 자신의 생각, 독후감으로 적었다면 그 책 내용에 대한 자기 나름의 정리와 결론이 나와지기까지 필요한 모든 과정들이 잘 이해되고 자신의 말로 새로 정리한 내용들이 본론을 구성하게 될 겁니다. 본론은 사실 하나의 형식이 정해져 있다고 보기는 어려워요. 어, 목차가 미리 정해져 있는 경우들도 있고, 또 정보 전달을 위한 글들의 경우에는 그 책의 구성에 따라 본론의 구성 방식 매우 다양할 수밖에 없는데요. 저는 오늘 일반적으로 서론, 본론, 결론이라고 했을 때 그 본론을 어떻게 구성해야 될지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람마다 본론을 구성하는 방식을 다르게 설명할 텐데 저는 정독과 연관시켜서 설명을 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어떤 책을 읽고 자신의 결론을 이야기한다고 하면 아무래도 본론은 그 책에 대한 내용, 자신이 이해한 책에 대한 내용을 언급하면서 빌드업, 자신의 생각으로 서서히 나아가는 단계를 보여주게 마련인데, 이 과정은 결국 정독, 독해의 과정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정독에는 다섯 가지 과정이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사실적 독해입니다. 두 번째는 분석적 독해, 세 번째는 추론적 독해. 자, 여기까지 세 단계는 우리가 책의 내용을 잘 이해한다, 즉 읽기의 과정과 긴밀히 연결이 되어 있어요. 저는 근데 여기에 두 가지를 덧붙입니다. 네 번째는 적용적 독해, 그리고 다섯 번째는 비판적 독해입니다. 적용적 독해는 글의 내용에 자신을 대입해 보는 거예요. 나라면 어땠을까? 그리고 어, 비판적 독해는 필자의 생각 혹은 주인공의 생각, 행동 등에 나는 과연 동의하는가, 동의하지 않는다면 비판하거나 문제 삼는 것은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읽는 것인데, 앞에서의 순수한 읽기 과정과는 조금 구별이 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능숙한 과들의 경우에는 이 과정이 분리되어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책의 내용을 잘 이해함과 동시에, 저자가 하는 말을 이해함과 동시에 자신의 생각을 거기에 대입하죠. 저는 이거의 순서를 나눔으로써 독서의 여러 과정이 잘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자, 이 다섯 가지를 글쓰기에 적용해 본다면 본론을 구성하는 방식도 이 다섯 가지 정독의 유형, 혹은 이 정독은 또 질문으로 바뀔 수 있거든요. 정독과 연결되어 있는 질문들이 있어요. 이를 통해서 본론을 어떻게 써야 될지 그 패턴들을 어, 한눈에 조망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사실적 독해와 관련된 질문 혹은 본론 구성 방식을 생각해 보면 가장 대표적인 게 줄거리 요약입니다.
사실적인 독해란 벌어진 사건들에 대한 이해, 그것들 사이의 순서, 혹은 중요한 인물, 중요한 사건, 또 그런 것들이 왜 일어나는지 기승전결, 뭐 이런 것들이 보통 사실적 독해라고 부를 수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본론에 반영하기 위해서는 내용을 짧게 요약해 가는 방식으로 본론을 구성할 수 있겠죠. 두 번째는 분석적 독해인데요. 분석은 말 그대로 하나의 대상을 잘게 쪼개어서 나누어서 세밀하게 이해해 보는 과정입니다. 분석적 독해는 하나의 덩어리를 여러 가지 단위, 예를 들면 뭐 원인, 과정, 결과라든지 아니면은 뭐 외연, 그리고 내면 뭐 이렇게 나누어서 이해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이해하는 방식인데, 이 분석적 독해를 제일 많이 활용하게 되는 글쓰기 방법은 비교입니다. 특정 주인공을 뽑아내서 아니면 특정 사건 두 가지를 뽑아내서 서로 비교하면서 공통점과 차이점을 견주는 거죠. 그래서 이 견주는 과정, 비교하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아이디어를 발견하게 됩니다. 특히 공통점에서 혹은 차이점에서 각각 아이디어를 발견하게 되는데, 이런 과정을 통해서 본론을 구성하면 찾아낸 공통점과 차이점을 바탕으로 해서 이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전개할 수 있게 되겠죠. 자, 세 번째는 추론적 독해입니다. 자, 추론은 말 생략된 정보를 논리적으로 떠올리는 과정인데요. 하나의 이야기를 논리적인 흐름으로 단순화시켜보면 전제와 결론의 과정으로 이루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전제와 결론, 즉 앞쪽에 있었던 조건과 필연적으로 뒤따르게 되는 후 사건이 있게 마련인데, 하나의 사건이 있었겠지만 그 앞에 사건이 또 있었을 거예요. 즉 과거의 일을 떠올리는 거죠. 혹은 하나의 결론이 등장했지만 이 결론이 초래하게 될 또 다른 결론을 우리는 예상해 볼 수 있어요. 따라서 과거에 혹은 미래에 있었던 일들 혹은 벌어질 일들에 대해 적극적으로 생각해서 그 내용들을 떠올려 세워가는 것으로 본론을 구성할 수도 있습니다. 조금 창의적인 글쓰기 혹은 기존의 이야기에 이어지는 자신의 생각을 전개하려고 할 때 주로 활용하는 질문의 형식이자 정독의 방법이라고 보겠습니다. 자, 이상의 세 가지들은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책의 흐름을 따라가면서 질문을 던지거나 정독을 하고 또 이를 바탕으로 본론을 구성하는 하나의 소스가 될 수 있는데요. 다음 단계에 설명하는 두 가지는 이러한 흐름과는 약간 거리두기 혹은 그것을 새롭게 바꾸는 단계의 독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로 바로 적용하기인데요. 적용은 뭐냐면 주어져 있는 상황에 나를 대입해 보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근데 나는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고 있는 한국인이죠. 굉장히 조건이 달라요. 근데 그 조건에 나를 대입해 봄으로써 새로운 변주가 시작되는 거예요. 주인공의 이야기의 상황과 그 내러티브는 그대로 따오지만 오늘날의 나의 상황에서 그 조건들은 서로 달라져야 되겠죠. 그래서 이야기가 새롭게 창작되는 겁니다. 내러티브의 원형은 그대로 유지되지만 어, 현재 나의 상황에 맞게 등장인물이나 에피소드가 모두 바뀌어지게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새로운 창작, 에 가까울 정도로 어, 원작의 이야기를 새롭게 바꾸려고 할 때 이 적용하기 스킬을 사용하면 어, 본론을 재미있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비판적 독해, 즉 거리두기 하는 거죠. 주인공의 생각 혹은 필자의 주장에 대해서 내가 동의하지 않는 부분이 생겨요. 그 생각 속에 어떤 문제가 보이기 시작해요. 거기에 대해서 지적할 수 있고 거리를 두며 나는 그것과는 좀 다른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나의 생각을 자연스럽게 끌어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비판적 사고의 과정 혹은 비판적 독해의 과정은 결론 쓰기에 아주 중요한 도약대가 되곤 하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논설문이라든지 비평적인 글쓰기에 있어서는 본론 구성에 있어서 필자가 가지고 있는 어떤 가치관이나 접근 방식의 문제점을 지적함으로써 자신의 주장을 펴는 경우가 많이 있죠. 이상의 내용들 정리를 해보면 사실적 독해, 자 관련되어 있는 본론 구성 방법은 요약하기, 그 다음에 분석적 독해, 원인을 설명하거나 비교하기, 그 다음에 추론적 독해, 과거에 혹은 미래에 벌어졌던 혹은 벌어질 일에 대한 상상, 그 다음에 적용적 독해, 나를 주어진 줄거리의 상황에 대입해보며 혹은 그 줄거리를 오늘 나의 상황에 대입해보면서 새로운 재창작, 마지막으로 비판적 독해, 주인공의 생각이나 글쓴이의 생각에 동의하지 않는 부분 혹은 그러한 생각이나 행동 문제점들을 지적해줌으로써 나의 생각을 자연스럽게 분리시켜내, 그리고 이제 나의 주장을 펴게 되는 거겠죠. 자, 이렇게 본론을 구성하는 방법도 존재합니다. 즉 본론 구성은 정독과 매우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질문들로 유형이 정해지게 마련이고, 이러한 유형들을 또 중복해서 사용할 수 있겠죠. 본론의 앞부분에서는 줄거리의 내용을 짧게 요약한 뒤에 후반부에 가서는 그 앞 사건 혹은 뒷 사건을 추론해 본다든지, 혹은 주인공 둘을 비교한 다음에 그 중에 한 인물을 비판적으로 바라보면서 나의 생각을 전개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결합해 감으로써 본론 구성의 아이디어를 다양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어, 저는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